이천십팔 이천십구 FK리그 이제 드림리그 오늘의 세 번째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환 감독이 이끌고 있는 청주풋살클럽 이광현, 김한울, 김상민, 이용우, 진영석 선수고요. 용인대흥FS 김성룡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노엽, 황훈, 이민용, 이경호, 박진현 선수가 선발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죠.
네. 양팀 경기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찬스인데요.
그대로 슈팅 막아내고 있습니다. 코너킥 이민용 슈팅!
어, 위험합니다. 백 퍼센트 스윙을 한 게 아니라, 이, 어, 열렸어요.
네. 이번에는 청주.
아, 김호진 선수가 조금 더 살아나야 되는데, 지금 좋은 패스죠?
네. 로빙 패스! 슈팅!
어,
진영석.
아,
아, 이거로!
어렵거든요.
높게 띄워준 공 다이렉트!
어, 네.
이미 한 차례 다이렉트 슈팅 만들어냈었는데요. 이영호, 이영호!
아!
왼발 슈팅.
어, 어, 그리고 오늘 청주 선수들 압박이, 아,
아, 한 번의 패스. 진영석. 반대편! 몸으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황훈이 밀어줬고요.
아, 지금.
반대편 빠르게 끌어냈습니다. 청주. 그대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김하늘 선수!
이만호리 반박자 빠른 타이밍.
아, 그래. 아, 열렸어요.
이번에는 용인. 다시 한번 이광현.
아! 이야.
약간 붕대를 감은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반대편 왼발 슈팅!
아, 해주고 있습니다, 또.
네. 일단 뒤쪽, 앞쪽, 페널티 에리어 안쪽, 뒤쪽 이민영 들어가요.
아. 아, 아, 다시 찬스네요.
공 이번에는 용인의 역습입니다. 공격 셋, 수비 셋, 그대로 슈팅! 이번에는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박진현 노룩 패스 반대편 완벽하게 열렸습니다. 열렸는데 마무리 마무리 일단 살아났고요.
아,
아, 이 공을 용인이 끌어냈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에서
아, 지금 또 열렸어요.
그대로 슈팅! 빈 공간을 찾고 있고요. 박진영, 이민용, 이민용!
아, 이게 굴절이 되면서.
앞으로 또 밀어줬고요. 자, 페널티 에리어 그대로 완벽한 찬스였는데 진영석 쓰는 또 이민용에게 맡겨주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이민용, 이민용 마무리! 뒤쪽 살짝 내줬습니다.
네, 잘 뺏었죠.
연결됐죠. 왼발 슈팅!
오!
이정진 반대편 이건우.
어, <laughs> 어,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그대로 들어가네요.
<laughs>
아, 이게 들어가네요.
이제 마음이 급하니까요.
네. 이광현 골키퍼, 아, 이거 들어가네요.
어, 지금 열렸는데요.
왼발 슈팅, 이것까지 막아내네요. 네. 아우, 지금도
칠 대 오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진영석 끊기고 말았습니다.
아!
그대로 깨끗하게. 자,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